봉준호.
한국 최초 아카데미 사관왕을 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미국 방송계 최고 권위 에미상을 수상한 황동혁 감독의 오징어 게임 등 한국 영화, 드라마, 각종 다양한 콘텐츠가 해외 여러 나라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요즘 시대, 특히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 오티티 플랫폼이 대세가 되면서 한국 작품이 세계적으로 관심 집중받고 있습니다. 기획, 촬영, 편집, 특수효과 등 영화 미디어 제작의 영역이 글로벌화되고 영어 회화 실력 또한 필수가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봉준호와 같은 세계적인 감독을 꿈꾸는 많은 학생들이 영화 유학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국은 아주 유명한 영화인들이 많고 발전된 미디어 산업으로 강의 수준이 높고 취업 시장이 활발해 영화과 유학 선호도가 높은데요. 그렇다면 어떤 영국 대학교의 영화과가 학생들에게 인기 있을까요? 세계 상위 이 퍼센트 코벤트리 대학교는 학생을 위한 아낌없는 지원으로 유학생들이 선호하는 대학교입니다. 영국 코벤트리는 수도 런던과 접근성이 좋으며 서울보다 물가가 낮고 치안이 좋아 학업하기 좋은 환경인데요. 코벤트리대 영화제작학과는 영국 일 위를 차지했으며 영화 아이언맨, 어벤져스, 알라딘, 울버린, 타이타닉, 라이언 일병 구하기, 다크나이트를 제작한 영화 제작자를 많이 배출했습니다. 실습을 위한 전문 스튜디오가 있고 학교 내 렌탈샵에서 전문 장비 대여가 가능합니다. 교내에 영화관이 있으며 코벤트리대 영화제작학과에 입학하는 신입생들은 최신 맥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꿈에만 그리던 영화를 실제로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 영국의 한예종으로 불리는 UCA 예술대학교는 영국 대학 학부순위 일 위, 취업률 일 위로 선정됐으며 한국인 비율이 굉장히 낮아 영어를 공부하기 매우 좋은 환경입니다. 영화과를 선택할 때는 실무를 경험할 수 있는지, 유명 동문은 누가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실무 중심 교육 최고의 대학이 선정된 UCA 예술대학교 영화제작학과는 영화 제작, 각본 작성, 촬영 등 영화의 전반적인 제작 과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스타워즈 로그원, 크리에이터 등을 제작한 영화감독 가렛 에드워즈와 마블 로키, 영화 핀치의 감독도 UCA 예술대학교 영화제작학과 동문입니다. 그 외에도 졸업생들은 해리포터, 미션 임파서블, 톰 클랜시의 잭 라이언 등 다양한 영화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세계적인 영화 감독이 되고 싶고 유학도 가고 싶은데 학비가 많이 부담된다면요? 울버햄튼 대학교는 세계 상위 삼 퍼센트의 명문 대학교로 축구선수 황희찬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울버햄튼 에프씨의 본고장에 위치한 대학입니다. 울버햄튼 대학의 영화제작학과는 최첨단 장비를 갖춘 시설에서 다양한 실무를 경험할 수 있으며 비비씨 이십 년 경력의 교수님께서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를 통해 울버햄튼 대학교에 진학하는 학생은 일, 이, 삼 학년에 걸쳐 총 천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받는데요. 졸업까지 오천만 원대로 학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영국은 학과가 세분화되어 있어 정말 다양한 미디어 영화 관련 전공으로 진학이 가능합니다. 영화 제작학과 외에도 영상 제작, 영화 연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디지털 미디어, 드라마 영화 방송, 영화 문예창작, 특수효과 등의 계열이 같은 학과들로 진학이 가능한데요. 그로 인해 영화 드라마 감독, 작가, 편집자, 콘텐츠 제작자, 평론가, 교수 등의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는 영국 대학교들과의 공식 협약으로 수능, 내신 반영 없이 영국 코벤트리대학교, 영국 UCA 예술대학교, 영국 울버햄튼 대학교의 영화제작학과로 진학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본머스 예술대학교 영화과에 합격한 학생도 있었어요. 그 외에도 수료생들은 서른 개의 영국 대학교를 졸업 합격했는데요. 디지털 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는 수능, 내신, 학생부 반영 없이 면담 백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올해 졸업하는 고삼 학생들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에 입학할 수 있으며 이미 졸업했거나 검정고시 예정이거나 국내 대학에 다니고 있는 학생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방문 상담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거나 방문 상담을 원하면 아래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면 돼요. 영국 유학은 디지털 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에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